바로 이거예요. 바로 요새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사진빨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를 정말 요번에도 느낄 수 있었던, 아, 이 시리즈 투어러. 와, 이 모델이 일 세대 때는 막판에 굉장히 많이 팔렸죠. 좀 사람들한테 늦게 알려지기도 했고 막판에 좀 할인이 많이 들어가면서 이 시리즈 투어러는 굉장히 또 막판에 아주 큰 인기를 끌었는데, 요번에 지금 풀 체인지 돼서 이 세대로 나왔습니다. 일 세대 때는 약간 트렌드한 그런 아이덴티티를 받은 게 아니라 좀 더 늦은, 약간 좀 늦게 F바디로서 좀 나왔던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아, 최근에 그런 아이덴티티가 상당히 많이 좀 다가오죠. 그래서 어, 이런 디알엘서부터, 아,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저도 처음 봤을 때는 뭐 또 약간 좀 그런 말이 많았습니다. 뭐 누트리아냐, 그쵸? 이게 좀 더 너무 좀 이렇게 커지다 보니까 그랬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아, 이거 모델 상당히 괜찮습니다. 역시 이뻐요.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요새 옆에 칠 시리즈 아이 세븐도 있는데 얘도 실제로 꼭 보셔야 되거든요. 사진빨 진짜 안 받습니다. 비엠더블유가 요새 진짜 사진빨 정말 안 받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아, 특히 이 모델은 이제 M팩도 아니고 럭셔리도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베이스 모델인데 그냥 기본적인 모델입니다. 그런데도 아, 라인이 굉장히 좀 잘 빠지면서 어, 이런 엠피브이 같은 차량들 같은 경우는, 투어러 같은 차량들은 굉장히 뭔가 좀 가족 편의성, 약간 디자인 같은 경우도 좀 친화적이면서도 그래야 되는데, 아, 굉장히 좀 잘 빠졌습니다. 아, 요게, 이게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게 좀 빵빵하죠. 어, 역대 제가 봤을 때는 엠피브이 차량 중에서 가장 좀 더 세련된, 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띠는 차량들 치고는 굉장히 뭔가 세련되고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담아내지 않았나. 그러니까 확실히, 어, 옛날에는 이 시리즈 투어러 같은 경우는 약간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나왔지만 약간 좀 저가형 느낌이 좀 났었는데, 요번에는 이 세그먼트에서도 정말 제대로 그런 럭셔리 프리미엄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요. 특히 이게 보네트가 요새 비엠더블유 엠블럼이 요새는 앞범퍼 쪽에 있습니다. 그쵸? 근데, 근데 이게 단차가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아, 차량이 굉장히 매끈하니, 어, 정말 친근하게 잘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굉장히 이쁩니다. 어, 실제 이게 M팩이 들어온다면, 이게 소문에 의하면 M팩은 좀 한정판으로 들어온다는데, M팩으로 오면 굉장히 좀 멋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옆에 휠 당연히 좀 베이스 모델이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쵸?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약간 좀 M팩 느낌이 나는 약간 좀 파이브 스포크 느낌을 주긴 줬고요. 어, 타이어 편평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승차감 또한 좀 잘 잡지 않았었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아, 야, 굉장히 라인이, 라인이 굉장히 간결해요. 그러니까 많은 엣지들을 주지 않으면서도, 아, 이 전체적인 디자인의 밸런스가 상당히 훌륭하게 느껴집니다. 특히 또한 이제 공기 저항 때문에 이제 손잡이도 그죠? 이렇게 튀어나온 형태가 아니고 좀 들어간 형태로 나오고 있고요. 리어 느낌은요, 굉장히 심플합니다. 물론 이제 그러니까 이 녀석은 어떻게 보면 비엠더블유의 그 X 시리즈의 디엔에이를 좀 담으면서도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X 느낌, X의 그런 디엔에이와 비엠더블유 아이덴티티가 느껴지는 이 L자형 테일 램프를 제가 볼 땐 비엠더블유의 요즘 양산차들 중에서 가장 심플하게 담아놓은 차량이지 않나. 아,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심플해요, 진짜. 볼 때마다 야, 이렇게 심플한데 뭔가 좀 심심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 고객들한테 편안하게 느껴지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아, 특히 이제 요거, 요거, 요거. 하단 쪽에 이제 머플러는 안 보이죠. 머플러는 안 보이지만, 아, 요런 포인트들. 사실 이게 뭐 럭셔리건 엠피건 간에 좀 포인트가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매끈해 보이고, 아, 실제로 예전보다도 차량이 좀 더 커졌죠. 커졌기 때문에, 아, 약간 뒤는 약간 좀 뚱뚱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투어링 느낌도 조금은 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걸 좀 가까이 보게 되면요, 아, 요새 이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도 그렇고 이 테일 램프에 대한 이런 포인트가 상당히 매혹적으로 다가오고, 얘가 또 쓰리디 입체다 보니까요, 아, 이 테일 램프 형성 디자인이 입체로 이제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아, 전체적으로 바탕 표면이 굉장히 좀 심플하게 느껴지더라도, 간결하게 느껴져도 이런 포인트, 이런 정작 자동차에서 꼭 필요한 그런 요소들한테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강조하면서, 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를 한번 보죠. 트렁크는 어떨지. 아, 전동식 적용되어 있고요. 아, 당연히 전동식. 아, 칭찬합니다. 야, 물론 사실 이 녀석한테 트렁크 공간은 많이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 세대보다도 이 높이가 상당히 좋아요. 높이가 좋다 보니까 트렁크 용량도 상당히 좀 확보가 되는 느낌도 있고요. 당연히 폴딩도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오히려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보다도 실용성이 훨씬 좋다. 이 또 작은 차가. 아, 그리고 또 이 밑에 쪽에 또 사-, 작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아무튼 이게, 어, 뭐랄까, 사실 엄청 큰 건 아닌데 이게 딱 직사각형이죠. 막 이런데 휠베이스 때문에 이게 튀어나오는 데가 간섭이 별로 없어요, 트렁크에. 그래서 이게 딱 봤을 때 그냥 딱 직사각형이면서 평평하고, 이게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차의 밑바닥에서 트렁크 바닥까지 그렇게 짐이 높지가 않아서 뭐 아이스박스를 바닥에서 들어서 적재하기는 굉장히 좀 용이한 그런 편리성도 있으면서도, 아, 그러니까, 어, 삼 시리즈 투어링 같은 경우는 이 트렁크 입구가 좀 작아요. 그죠? 하지만 이 녀석은, 아, 또 널찍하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 트렁크 커버가 리어에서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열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짐을 적재하거나, 아, 뭐 이 열 시트를 폴딩해서 큰 짐을 적재하거나, 아니면은 이런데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 텐트 같은 거 연결해서 하더라도, 어, 실용성 자체가 그냥 좋다는 것보다도 이 실용성을 참 잘 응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주 사이즈 치고는 그래도 구성이 괜찮은 트렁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 그렇지.
아, 느낌도 굉장히 고급지죠. 아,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정말 어, 기대 이상이네요. 기대 이상. 자, 이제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 자, 실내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자, 이 열부터 볼게요. 이 열 타보면, 자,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는 어우, 제 키가 백팔십사인데도 legroom이 좀 있죠. 오, 이 정도면은 야, 괜찮은데요? 이 이 열 송풍구는 굉장히 좀 뭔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도 이런 핸드폰 충전 시스템도 되어 있고요. 아, 그래도 이런 디자인이 어, 사실 뭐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들지 않죠. 이 녀석 세그먼트도 가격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어, 상당히 나쁘지가 않다. 그리고 이 이 열 시트가 폴딩이 되면서도 슬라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좀 뒤로 젖힐 수도 있고 앞으로 당길 수도 있고 슬라이드 기능이 돼 있는, 확실히 예전보다 이 탈 수 있는 이 탑승의 이 위치가 굉장히 많이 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부분들이 여기도 많이 튀어나와 있었고 이 입구도 좀 좁았는데, 물론 뭐 이런 공간이 아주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제가 아까 앉았을 때도 legroom이 불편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시트가 조금 높다 보니까 앉았을 때요, 내가 편안한 의자에 좀 앉은 듯한 그런 느낌을 줬던 지금 이 이 열인데, 아, 요거 특히 이 정도 크기 사이즈의 이 열 차량에 탑승을 하는 그 공간이 굉장히 좁습니다. 하지만 요 녀석은 아, 괜찮다. 우리 애기들 타도 상관없겠다. 우리 애기들이 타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탑승은 어려워서, 자, 일단 실내를 보시게 되면요, 아, 이런 말이 있었죠. 엑스파이브보다 고급스럽다. 근데 이게 아이엑스를 좀 미니스럽게 좀 담아놓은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알레드 형태도 보면 우리가 그 아이엑스에서도 봤었죠. 그리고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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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게 이제 기어 노브죠. 기어 노브고, 자, 볼륨 버튼도 있고, 그러니까 물론 소재 자체가 좀 플라스틱이 많아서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지만 기존 레이아웃 자체가 좀 많이 예전과 변경되면서 이런 레이아웃에도 약간 좀 저렴한 소재가 들어가도 상당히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아, 요런 느낌 봐라. 이런 느낌. 아, 실내 느낌이 특히 커브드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됐어요. 물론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일 시리즈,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작죠. 디스플레이 크기도 작고 클러스터 사이즈도 좀 작지만, 아, 야, 이 정도면 제가 볼 땐 또 밑에 쪽 여기도 공간, 컵홀도 있고 저 안쪽에 핸드폰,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이쪽에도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차량의 실용성이 너무 훌륭하게 느껴지고, 아, 이런 손잡이, 이런, 아, 이런 느낌들, 아, 이거 굉장히 좋네요. 이 느낌들. 자, 그리고 뭐 메모리 시트 적용돼 있고, 그러니까 가장 기본 모델이라 하더라도 이 녀석은 약간 좀 내가 럭셔리다, 내가 좀 고급스럽다는 걸 강조하기보다도 상당히 좀 실용성과 편의성을 강조한 모델인데, 제가 아까 시트도 잠깐 앉아봤었거든요. 지금은 안에 못 앉는데, 어, 시트 굉장히 편합니다. 편하네요. 그래서 와, 제가 볼 때는 패밀리카보다도 뭐 와이프 차라든지 약간 좀 세컨 카 용도로서는 이 녀석을 대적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 기본 모델이라서 이 녀석은 썬루프가 없지만, 아, 이거 썬루프까지 있으면은 뭐 개방감 끝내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스크린 에이치유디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녀석 모델은 미니쿠퍼와 미니 브랜드와의 플랫폼 공유 또는 powertrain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미니보다 고급스러워요. 아, 아, 미니보다 고급스러워요. 그죠? 야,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여기도 뚫려 있죠. A필러 쪽 이쪽도 창문이라서, 아, 실내 개방성, 특히 주행을 할 때 이런 시야의 확보가 굉장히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 또 여기 대시보드도 굉장히 넓습니다. 넓어서 뭔가 좀 막 이렇게 막 그냥 뭐 종이 같은 거? 아니면 뭐 이렇게, 그쵸? 뭐 종이나 책 같은 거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은 눈에 띄는 게, 자, 버튼들이 굉장히 많이 간소화되어 있습니다. 그죠? 버튼들. 아, 그리고 핸드폰 충전, 저 유에스비도 딱 두 개 다 묶어놨어. 저기. 아, 이런 센스. 그러니까 버튼도 없어지면서 굉장히 간결해지는 실내다 보니까 이런 공간성을 확실히 확보 잘했죠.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들은 버튼을 없애고 나서 거기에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 차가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들을 굉장히 약간 뭐랄까, 어, 실용성, 공간의 실용성을 많이 살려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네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사실 저는 오늘 부산 모터쇼에서 가장 궁금했던 모델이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 시리즈 투어러가 전 가장 궁금했었고, 어, 실제로 만나보니까 일단 뭐 해외 사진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됐었습니다. 특히, 어, 예전 F바디 때랑은, F바디 일 세대 때랑은 전혀 다른 그런 실내 품질과 더욱더 뭔가 좀 편해지고 좀 friendly한 그런 느낌의 차량으로 다가오면서 역시는 역시구나. 그리고 앞모습 같은 경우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앞모습도 그거였어요. 앞모습도 상당히 뭐랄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걱정은 저도 개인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부산모터쇼에서 칠 시리즈랑 이 시리즈 투어러가 동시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 두 모델 다 처음에 국내 공개되기 전까지, 제가 실물로 보기 전까지 좀 걱정이 됐었다. 하지만 요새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사진빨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를 정말 요번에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녀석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프레스 데이라서 뭐 자세하게 둘러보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어, 이 녀석 시승차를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 투어러 조만간 제가 장기적으로 시승을 하면서 정말, 어, 제가 볼 때 이 차를 살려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지칠십 슈팅 브레이크보다 아, 이거 살 사람들이 더 많아. 그러니까 조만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비엠더블유 이 시리즈 투어러 특히 이 세대가 얼만큼 좋아졌고 또 얼마만큼의 실용성을 국내 라이프 스타일과 잘 접목시킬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